특별 사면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에 최저치 기록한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 오늘 보도가 됐고요. 지난주가 이제 육십삼 점 삼 퍼센트였는데 오십육 점 오 퍼센트 큰 폭으로 내려갔고요. 부정평가는 삼십일 점 사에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대통령실 입장에선 비상이 충분히 걸릴 만한 일이고요. 개요를 좀 말씀드리면 팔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그러니까 화요일부터 지난주 금요일까지 했습니다. 음, 문제는 이제 주 단위는 큰 폭으로 하락하긴 했는데 더 큰 일인 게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칠월 이십구일 이후로 열흘간 내리막길 계속하고 있다는 점 분명히 뼈아플 것 같고요. 정당 지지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요는 거의 같은데 날짜가 조금 다릅니다. 팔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했습니다. 에이아르에스 백 퍼센트 여론조사 맞고요. 민주당 역시 큰 폭으로 떨어졌고요. 국민의힘은 올랐습니다. 예, 삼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올랐고, 눈에 띄는 점이 조국혁신당도 지지율이 사 퍼센트대, 그리고 개혁신당은 삼 점 일 퍼센트, 진보당은 일 점 사 퍼센트. 어, 눈에 띄는 건 이 부분에서는 이제 보수층의 응답률이 올라갔다는 점. 김성환 평론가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건 뭐 여론조사 특성의 차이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에이아르에스 조사의 경우에는 적극적 응답층, 그러니까 정치 고관여층들이 어느 정도 응답을 하느냐에 따라서 조사 결과가 달라지기도 하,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전화면접 조사보다 수치가 높게 나오는 게 바로 이제 그런 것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결국은 몇 가지 악재들이 어, 이재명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하고 민주당 지지율에도 영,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하향 곡선을 그렸다고 하는 점에서 그 원인이 뭔지는 좀 잘 분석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주식 양도세, 양도세 대주주 기준 이 부분에 대한 주식 투자자들의 일정한 반, 반감이나 부정적인 여론들이 만들어졌던 것도 부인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이춘석 의원 문제, 이게 제일 큰 영향을 저는 미쳤을 거라고 보여요.
크죠, 예. 예.
특히 민주당 지지율에 영향을 많이 미쳤을 것 같거든요. 어, 거기에 따르는 비판 여론은 뭐 민주당에서도 다 달게 수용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민주당 입장에서 굉장히 큰 악재였다고 보고요. 어, 주 후반부에는 사면 이슈도 좀 일정하게 반영된 측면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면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은 다 부정적인 평가들을 대체적으로 할 수밖에 없거든요. 저도 그런 국민들의 평가는 어, 뭐 어찌 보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의 사면권 행사는 제한되어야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있어서의 정치적 부담감을 감수하고 왜 이렇게 하는가, 이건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시기를 늦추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을 갖는 분들이 많아서 어, 만약에 연말, 저는 연말 사면이 오히려 낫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한때는.
예.
또 왜냐하면 지방선거가 한 육 개월 앞두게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근데 연말에 만약에 조국 전 장관을 사마, 사면했을 때 어, 정치적 어떤 상황 변화에 따라서 이재명 대통령한테 더 큰 정치적 부담감이 될 수 있었을 것이다. 근데 그 부분도 좀 고려했었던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개혁 동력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인데 아직 내란 종식도 안 됐다고 판단하는 국민들이 적지 않거든요. 근데 조국 전 장관은 지난 총선 때 어찌 보면 정치적 사면을 국민들한테 받았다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정치적 평가를 할 때는 사법적인 사면의 문제만 남아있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진보 진영이든 아니면 중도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에도 내란 문제와 연결해 봤을 때 뭐 검찰의 지나친 어떤 정치 수사나 이런 것들까지 감안해 볼 때 지금 이 시점에서 차라리 하는 게 낫지 않나. 대통령이 좀 부담을 안고서라도 사면한 측면이 있다. 그게 지지율에 일정하게 반영이 됐다고 보이고요. 이후에 이렇게 떨어진 지지율을 다시 만회하기 위해서 전 노력하는 모습들이 나타날 거라고 보거든요. 그 카드가 뭔지 그건 내일이나 모레나 이번 주중안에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전 그 부분은 좀 지켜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어쨌든 특별사면 관련된 회의가 두 시 반부터 들어갔다는데 아직까지 발표를 안 해서 뭔가 좀 문제가 좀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는 들고요. 장예찬 전 최고위원님, 눈에 띄는 국민의힘 지지율 상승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에서 주목한 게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이 상승할 이유가 없는 듯 보인다. 전당대회가 아니라 전한길 대회 아니냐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근데 뭐 이 에이아르에스 조사를 수치 그대로 판단하기보다는 추세로 봐야 되는데 에이아르에스든 면접이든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좀 큰 폭으로 한번 꺾이는 계기가 거의 집권 이후 처음으로 일어났다. 그리고 국민의힘도 지금 말한 것처럼 뭔가를 잘했다기보다는 이재명 정부 실망에 대한 반사 이익으로 보수층이 좀 더 결집하면서 당 지지율이 상승한 거 아닌가로 분석하는 게 정확한 것 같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여론조사라는 게 어제 뉴스가 터졌다고 오늘 바로 반영되지는 않거든요.
예.
대부분 일주일 정도의 시차가 필요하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번 지지율 하락은 아마도 이춘석 의원의 그 차명 투자 그리고 내부 정보 논란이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던 것 같고요.
사면 아직 반영도 안 됐다 이 말씀.
저는 사면 아직 반영 덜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막상 공식적인 결정은 아직 안 나왔잖아요. 국무회의에서 공포가 돼야 되는 건데 국무회의에서 조국 전 장관과 윤미향 전 의원에 대한 사면 등이 공식적으로 오늘 중 아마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데 발표되면 이번 주 후반이나 다음 주 조사에서는 조금 더 하락세가 나타날 수도 있겠다.
예.
물론 하락한다고 해도 여전히 높은 지지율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도 정권 초기에 지방선거 압승했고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십 퍼센트 중후반대의 지지율까지는 정권 초에 보여줬었어요.
그랬죠.
문재인 정부 예를 들면 팔십 퍼센트 중반대 지지율이었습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의 높은 지지율을 거의 이 년 가까이 유지하다가 결과적으로는 민주화 이후 최초로 오 년 만에 정권 교체를 당하고 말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우리가 아직 버틸 수 있어라는 아니라는 생각이 나중에 누적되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을 나라가 잘 되길 바라는 사람으로서 이재명 정부 관계자들이 좀 유의하고, 아이 깎여봤자 뭐 오십몇 프로인데가 아니라 어? 이건 좀 심각하다. 우리가 국민의 정서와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노력해야 된다고 보고요. 국민의힘도 많은 노력을 해야죠. 사실 갈 길이 더 멀죠. 근데 어쨌거나 지금 책임지는 입장은 정부와 여당에 있는 거니까 국무회의가 예상 밖으로 좀 길어지고 있는데요.
네.
저는 여기서라도 누가 쓴소리를 해서 한두 명이라도 사면 명단에서 좀 제외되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면 그게 역으로는 이재명 정부나 민주당한테는 훨씬 더 도움이 되는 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